こちらに書いていただけますか。
はい。
あ、こちらで、こちらですかね。
はい。
このお名前でご予約ですか。
はい。チェックインで、チェックイン。
あ、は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預かりするお荷物がふたつ、ふたつ、みっつ、みっつ、かしこまりました。
二つ、二つ、三つです。何時からですかね、チェックイン。
えー、さんじからですね。お荷物あちらにご移動お願いできますか。
あ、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まず大事なパスポートをお返しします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が控えになりますので、お持ちください。
あ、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잘 나와? 여기는 지금 나고야에 있는 오아시스 건물에 왔어요. 제가 지금 삼각대를 잃어버려가지고 삼각대가 없어서 오빠가 촬영 중이에요. 오빠 이왕이면 빛이 오는 쪽으로 찍어줘. 얼굴 뽀샤시하게. 오빠가 잠깐 나고야에 살았어가지고 나 안 찍고 있지 지금. 오빠 나고 야, 처음에 여기 사쿠 댕길 때 나고야에 살았어서 근데 엄청 맛있는 츠케멘 제대로 찍으세요. 오빠! 오빠가 이제 맛있는 <laughs> 츠케멘 집이 있다 그래서 네, 츠케멘을 먹으러 갈 건데 열한 시 반부터 오픈이에요. 근데 호텔이 흔들지 말라니까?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지 마. 호텔이 열한 시, 아, 열한 시 체크아웃인 줄 알았는데 열 시 체크아웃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쫓겨나듯이 나왔다가 지금 이제 어 거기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네? 저기 많이 오시네? 한국 분들 같은데? 하여튼 이거 하고 츠케멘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그리고 삼각대도 오빠가 사줄 거예요.
아, 지하도 다니네. 지하도 더웠는데.
되게 덥다. 와우.
우와, 잘 나온다.
포토산도 잘 나온다.
얼굴 안 들어와.
아, 이 정도 기본으로 만들어.
이거 봐봐. 텐시노 크리무 빵.
음,
이 빵 이렇게 사가면 좋겠다.
그러게.
이거 맛있겠다. 가자. 위에 물. 오, 야. 우와. 이거 어제 먹었던 장어집. 저는 오늘 가는.
카드까?
해보고 싶은데. 이거 까줘봐, 오빠 밑에. 오, 돼지다. 이거 먹자, 오빠.
お荷物椅子の真下にお願いいたします。すいません、お願いいたします。
그래,鉄板とんかつ定食ふたつで。
鉄板ふたつ、鉄板定食ふたつで、はい。
아, 거꾸로 구웠네. 와우. すごい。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はい。
お腹すに行くまでっていう話がありますので。
はーい。네.
맛있어. 밥을 꼭 오카와리 해야겠네. <laughs> 이건 뭐야? 아, 이 미소시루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냉동고가 없대. 아,
よんせんろっぴゃくよんじゅう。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건 오천팔백 엔? 내가 쓰던 거. 우선 캐리어를 한번 다시 보고 없으면 이거 사야겠다. 이건 크네. 신기하다.
원래 쓰던 건 어떻게 된 거죠?
없어졌어.
ご一緒でよろしゅうございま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に名様でにせんはっぴゃくえんでございます。こちらにございますカードや一日乗車券、駐車券はお持ちではございませんか。
大丈夫です。
かしこまりました。お会計失礼いたします。さんぜんえんお預かりいたします。さんぜんえんお預かりいたしました。にひゃくえんのお返し、チケットにまいでございます。お隣受付でチケットをお切りいたします。
우와, 소세지, 계란말이. 맛있나?
はい、どうぞ。じゃあはちじゅうごえんです。心も入れますか？はい。
にひゃくじゅうろくえんでございます。よん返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くださいませ。
세면대가 굉장히 넓고 좋아요. 냉장고, 아, 냉장고 당연히 있구나. 이건 뭐야? 어, 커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닫을 수 있구나. 음. 어, 필요 없는 금고가 있네. 금고가 있고. 전망은 그냥 그렇구나. 사우나, 사우나래. 그 천연 온천? 세 시부터 다음날 열 시까지 온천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백화점 밑에서 사온 팥, 팥빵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호텔 밑에 음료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사왔어요.
팥만, 팥만 들은 것 같던데. 이렇게 팥이 엄청 많이 들었더라고요. 커피랑 같이 먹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그냥 팥맛밖에 안 느껴지는 팥이 엄청 많이 들었어. 어, 잠옷도 챙겨왔고 마지막으로 그 상, 삼각대를 찾아보고 있는데 진짜 잃어버렸나 봐요. <laughs> 삼각대가 없네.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사우나를 하러 가기 전에 짐을 좀 챙겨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사우나 가려고 내려가다 보니까 그 엘리베이터 안내문에 그 방에 있는 가운이랑 슬리퍼 신고 가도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 수건 가지러 온 겸 그다음에 이걸로 갈아입고 가려고요. 좀 크긴 크지만. 진짜 좋아하는데.
え、だって普通にストーリー載せたじゃん。
バレるっしょ。
バレるじゃん。
진짜 맛있다.
なんか食べようかな。
単位めっちゃあるよ。やめきない。
休学休学か。まだ休学してたの？
休学してない。
あ、よねん生だっけ？年だ。
あれが最後じゃん。あれが最後。
먹어요.
いや違う。ガブリ頑張ってるよ。
マジでもうね、東京楽しいけど仕事が止まらん。
아니야.
私に彼氏の話されてもさ、ガチだよ。
え、最近連絡取る。すいません。
よろしければ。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좋더라고.
安心してお買い物いただけるお客様を思う安心です。さらにゴールドポイントカードのご利用でじゅっパーセント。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쟤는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셨는데, 어, 어, 막 튀기네. 이거예요. 약간 찍혔겠지만 브랜드. 이렇게 그냥 블랙으로 샀어요. 화이트였는데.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놓고 이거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조정도 아직 길이 안 들어서 그런지 좀 딱딱하긴 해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번엔 잊어버리지 않고 이걸 잘 써보도록 할게요. 아, 번호가 뭐냐면 잘 보인다. 와! 어때?
나 빼. 주방에 있는 여자애 한국어도 하던데? 좀 전에 한국어랑 누구랑 얘기했어.
진짜? 진짜? 먹고 뭔지 들어봐봐. 보여줘. 예쁘게 보여줘. 예쁘게 보여주세요. 예쁘게.
ななひゃくきゅうえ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